오늘 우리 다시 히브리서 말씀으로 돌아옵니다. 어, 지난번에 이어서 우리가 히브리서를 계속 보고 있는데요. 어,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또다시 어, 시편을 인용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구약시대 때 대제사장들은 사람 중에 택했던 사람들입니다. 어, 예배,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었죠. 예물과 속죄하는 예배를 드렸는데 어, 구약시대 때 예배의 제사장들은 자기 자신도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 백성을 위한 속죄제도 드리지만 자기 자신을 위하여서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스스로 된 것이 아니라 어, 이제 구약에도 나오지만 아론처럼 하나님이 정한 사람들이 어, 이렇게 레위인들, 특별히 레위인들이 그 일들을 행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오늘 히브리서 저자가 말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되신 것도 자기 스스로 그렇게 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대제사장으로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세우실 때에 어떻게 세우셨냐면 그것이 이제 칠 절부터 나오는데 어, 자기를 이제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올린 그 대제사장으로서의 예배는 어, 구약시대 때처럼 어떤 성막과 성전에서 예, 예식, 예배 예식을 통해서 드려진 것이 아니라 특별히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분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심한 통곡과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 인격적인 기도와 소원을 올렸을 때 그 기도가 어, 들으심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주목할 만한 것은 심한 통곡과 눈물, 그리고 그의 경건하심, 그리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웠다. 이 세 가지가 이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한 통곡과 눈물, 그의 경건하심, 그리고 그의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웠다. 네. 어, 많은 성도님들이, 특별히 여성 성도님들이 어떤 상황과 가정의 문제 때문에 통곡과 눈물로 하나님 앞에 나아, 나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그런데 어, 우리는 우리 상황 때문에 그렇게 눈물을 흘린다고 생각하지만 때론 한나처럼 그런 어려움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은 다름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우리 때문에 통곡과 눈물을 흘리셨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 눈물 속에서 주님과 하나가 되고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또 하나는 경건하심입니다.
어, 통곡과 눈물을 흘리는데 어, 경건하지 않다면 그냥 그것은 자기 감정에 불과하겠죠. 주님의 삶에는 경건하심이 있었습니다. 음, 성육신한 그분은 특별히 성령님과 동행함으로 그분 삶 자체가 경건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그렇기 때문에 그 기도를 드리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어, 간절한 눈물과 통곡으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삶이 경건한 자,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경건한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경건한 삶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 신령한 교통을 이루어가는 것을 더 경험하게 됩니다. 그 세 번째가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웠다라는 것입니다. 어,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어, 주님을 따르는, 그러니까 주님 자신도 그러셨고 우리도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받는 고난은 순종함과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이유 없이 받는 고생이 아니라 우리의 고난은 순종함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순종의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내가 순종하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듭날 때 우리 안에는 이미 순종의 디엔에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예배를 드릴 때도 기도를 드릴 때도 우리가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이 언제 나타나냐면 순종, 순종. 저, 저, 조금 정확히 얘기하면 청종입니다. 듣고 순종하는 것이죠. 듣고 순종하는 것. 듣고 순종하는 그 자세를 우리가 딱 가질 때 그때 다른 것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었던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영적 정체성이 이제 활성화되는 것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미 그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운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을 연단하시고 우리 삶을 기경, 어, 기경하시는 그 목적은, 그런 고난들이 주어지는 목적은 우리를 고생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디엔에이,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이 우리 삶을 통해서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난이 오기 전에는 내 안에 있는 그 예수님의 디엔에이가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르고 그것이 무엇인지도 잘 모르고 어떻게 그것을 따라가는지도 잘 모릅니다. 근데 이제 고난을 겪으면서 우리가 순종함을 배워갈수록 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곧장 순종하는 그 마음의 자세를 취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가 그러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멜기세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히브리서 저자가 멜기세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죠. 십일 절에 할 말이 많은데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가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이전에 지금 이 히브리서 저자는 당시 이제 박해와 핍박 때문에 어, 유대교로 다시 변절하려는 사람들한테 이 편지를 쓰고 있는데요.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뭐냐면 이 히브리서 저자는 그 사람들의 상황과 수준에 신앙을 낮춰서 맞춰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높은 수준, 더 높은 실제를 어, 찾도록 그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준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수준을 높이려고 한다는 것이죠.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라고 되어 있는데, 그럼 도대체 이 젖은 무엇일까? 이제 베드로 전서에 이제 그 신령한 젖에 대해서 나오는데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 뭐 초보는 도대체 무엇일까? 네, 이 젖은 도대체 무엇일까? 그 단단한 음식은 무엇일까? 라는 것이죠. 이제 그, 그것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육 장에서 좀 다음 주, 다음 주에 더 자세히 보겠지만, 어, 젖을 먹는다. 뭐 간단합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 우리가 모든 죄를 속죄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구원의 확신의 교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다. 그것이 기초라는 거죠. 복음의 기초입니다. 복음의 기초. 우리는 이미 속죄함을 받았고 죄사함을 받았다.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 아, 우리는 이미 예수님 안에서 구원을 받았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교리적으로 이해한다는 것은, 어, 그러니까 교리적으로 이해한다고 그것이 내 것이 된 게 아니라 실제로 내 마음속에, 그러니까 머릿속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이것이 풀어지는 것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이 내 마음을 녹이고 내 마음을 열어주고 내 마음을 주님께 드리게 하고 뭔가 꽉 막혀 있었던, 그래서 마치 잔뜩 두려움으로 위축돼 있었던 내 마음의 근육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복음의 속죄 앞에서 감격하면서 풀어지는 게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복음에 내 마음이 열려서 하나님의 생명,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그 조건 없는 사랑을 딱 받아야만, 그 젖을 먹어야만 우리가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구원의 확신, 그러니까 이 복음의 실제가 어, 경험되지 않은 사람은 성장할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하자면 어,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받아들이고 묵상하고 그것에 감격할 때 우리 영혼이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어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은 그거였습니다. 어, 여러분, 신앙, 내 신앙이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멈춰 있는 것 같습니까? 나는 어린아이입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른 사람입니까? 네, 만약에 내가 지금 성장하지 않고 있다면 어, 아직 그 구원의 확신에서 어, 확신을 내가 갖고 있지 못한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 아직 내 안에서 자리 잡지 못한 것이죠. 또 근데 반대로 이야기하면 구원의 확신이 내 안에 자, 분명하게 세워지면 이미 성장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내가 죄사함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이 사실이 정말 내 안에 믿어지기 시작하면 이미 성장은 시작됩니다. 네. 그래서 교회는 반복해서 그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를 다 해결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리고 성령으로 내 안에 내주하시고 나를 마지막 날까지 견인해 가신다. 이 기초 교리를 계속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그것이 단순히 교리가 아니라 내 마음에 놀라운 감격이 돼서 내 마음을 죄로부터 해방시켜 줄 때 그때 우리는 성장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성장하게 되면 이제 단단한 음식을 찾게 됩니다. 단단한 음식. 단단한 음식을 이제 찾게 되는데 그것은 뭐냐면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서 선악을 분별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서 선악을 분별하게 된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잘 모르고 그냥 막 살다가 영적으로 성장하게 되면은 아, 이게 이런 거구나 이제 분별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분별 없이 그냥 세상이 말해주는 대로 휩쓸리던 인생에서 이제는 스스로 그것을 분별하게 되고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분별하게 하면서 쫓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예를 들면 교회에서 저와 같은 이제 설교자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서 아, 이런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그러니까 이런 것을 듣고 신앙생활 하는 것은 어떻게 표현하면 어린아이의 삶이에요. 근데 장성한 분량이 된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된다면은 사실은 이제 설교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 하지 않습니다. 어, 요한일서에도 나오죠. 그러니까 너희 안에 이미 기름 부음이 있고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인지를 이제 깨닫게 되고 경험하게 됩니다.
아, 물론 교회에서 기초적인 교육이 안 되고 전혀 지금 신앙이 성장하지 않았는데 나 가르침도 전혀 안 됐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그냥 자기 복음을 만들어서 신앙생활 하는 것은 위험하고 어, 정상적이지 않죠. 그런데 그 복음의 기초에 단단하게 서면은 그 사람이 이제 튼, 튼튼한 나무가 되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성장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성경에 나온 내용을 따라서 현실들을 보고 듣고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를 정리를 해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신 것, 그분의 삶을 통해서 특별히 기도의 삶을 통해서 대제사장이 되신 것이 이제 우리의 성장하고도 이제 연결이 된다라는 것이죠. 어, 다음 주 이제 수요일 날 이야기하겠지만 결국 그 우리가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것은 두 가지예요. 정말 예수님 믿고 있다면 영적으로 성장하게 되고 영적으로 성장하면 무엇이 바뀌냐면 예배가 바뀝니다. 예배가 바뀌어야 삶이 변합니다. 순서가 있어요. 그러니까 복음의 기초 안에서 내가 영적으로 성장하면 예배가 바뀌게 되고 예배가 바뀌어야 삶이 바뀝니다. 어, 주님께서 주신 또 마음이 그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 자신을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바꿀 수 없는 것 가지고 없는 것을 바꾸려고 애쓰다가 인생을 낭비하고, 바꿀 수 있는 것, 바꿔야 되는 것을 안 바꾸다가 인생을 빈곤하게 산다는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우리 옛사람은 바꿀 수 없는 것을 바꾸려고 애를 씁니다. 그, 근데 속사람은 바꿀 수 없, 없지만 바꿀 수 있어요. 정확히 말하면 어, 바뀌어야만 하는 것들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우리의 속사람 안에 있습니다. 어, 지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음, 작년, 뭐 작년까지 갈 필요도 없겠지만 뭐 작년 이맘때에 뉴스가 분명히 나왔을 겁니다. 수많은 뉴스가 있었을 거예요. 수많은 티비에, 티비에서 수많은 것들을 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걸 기억하고 그걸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불과 일 년 사이에 그 모든 것이 마치 우리 몸에서 나온 똥처럼 다 지나간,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그런 것이 됐습니다. 그런데 일 년 전에 우리는 어땠습니까? 일 년 전에 우리는 그것들에 목숨을 걸지 않았냐는 거죠. 그것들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일 년 뒤면 똥이 될 것들을 우리는 생각하면서 거기에 온 관심을 가지면서 그걸 어떻게든 바꿔보려고 애를 썼다는 것이죠. 그런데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어떻게 보면 우리는 속고 산 거 아닙니까? 바꿀 수 없는 것을 바꾸려고 애를 쓰다가 그 귀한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간 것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건 불과 뭐 일 년도 아니죠. 한 세 달만 지나가면 전혀 아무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중요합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기도는 어, 바꿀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실제적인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을 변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능력입니다. 어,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이 세 달, 불과 몇 달 뒤면은 아무 의미가 없어질 것들을 바꾸려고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는 내 영혼의 입력이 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하는 게 기도가 아니라 어, 내 영혼의 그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따라서 내 영혼에 하나님의 약속을 새기는 거예요. 내 영혼의 눈에, 내 영혼의 그 미래에 하나님의 약속을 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특별히 하나님 주신 마음이 그 약속이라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어떻게 표현하면 약속의 관계입니다. 약속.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약속의 관계예요. 그러니까 우리 자신은 연약해서 약속을 자꾸 깨지만 성경에서 보여주듯이 하나님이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게 신앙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갖고 있냐 안 갖고 있냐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서 지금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눈에 보이는 대로 즉흥적으로 본능을 따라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삶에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아, 이거는 죽었다 깨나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신다고 하는 그 절대적 약속이 무엇입니까? 만약에 그 약속이 무엇인지가 명확하지 않다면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내 삶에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약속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거는 내가 믿는, 믿고 싶어서 믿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언약 관계라는 것은 절대적인 겁니다. 우주적인 겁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약속이 무엇인지 모르는 분에게도 이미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졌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이미 이루신 하나님의 완전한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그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면 나를 향해 예비하신 하나님의 완전한 약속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걸 모를 수 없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향해 예비하신 그 약속의 약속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찾게 됩니다. 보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한 것이, 약속하신 것을 붙잡고 바꿀 수 있는 것들을 바꾸어가는 오늘 우리의 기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